학년이 있다 이래더니 초등학교 오케이 사 퍼센트. 초등학교 이 학년이 무슨 부계정이 세 개나 있냐고. <laughs> 초등학교 이 학년이 twitch를 왜 알고 있냐면서. 아니라는데? 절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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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불안해. 이거 죽을 것 같아. 어떡하지? 한 개밖에 없지 근데 나. 한, 한 개밖에 없지. 하나밖에 안 사가지고. 능률 이거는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잘못 샀어요. 뭐 살려 했냐면 비상을 살려 그랬는데 능률을 샀네. 비상교육을 샀어야 됐는데 잘못 샀어요. 얘도 근데 그 크게 뭐 없네요. 와이비엠 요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심해요. 많이 올랐어. 그러면 이건 정리하는 걸로. 매도야 매도. 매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치? 하나밖에 없지 않나? 가능 수량? 어, 하나, <laughs> 하나 샀어. 바로 버려. <laughs> 버리는 거 아니고 팔아버려. 그냥 버리는 게 아니고. 얘도 좀 부-, 불안해. 나 이거 좀 불안해 미쳐버릴 것 같아. 요거에 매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바로 버려. 그거 어디 갔냐고. 나머지 이엘피 이런 애들 어디 갔어? 빨리 팔아라 팔아라. 팔려 팔려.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두 개 다른 기기임. 진짜로요? 초등학교 이 학년 절대 아니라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중학교 이 학년이나 고등학교 이 학년일 거라는데? 저한테 사기치지 마세요. <laughs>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구천칠백 원. 아 이거 한, 아 에스엠 주식을 백만 원치 샀었어요? 언, 몇 년도에? 몇 년도에 샀어? 왜 안 팔려 이거? 이거 약간 이상해. 빨리 팔리라고. 떨어져서 안 팔리네. 정정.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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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어어 팔렸다. 아이씨. <laughs> 싸게 팔았어. 괜찮아요. 제 손에 어 박수 박수. 우와 소시 좋아해가지고 진짜. 우와 박수. 아, 올랐습니다. 구천팔백 원. <laughs> 아 웃겨. 너무 재밌어요. 어머 올라갔다. 와, 와 구천팔백 원까지 방금 올라갔다. 또 구천칠백 원짜리 순식간에 떨어지잖아 이거. 아주 지랄 맞은 주식이에요. 어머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누가 와이비엠 관계자가 나를 쳐들어올 수도 있어. 아니 어디 갔냐고 내가 산 거. 존나 이상하잖아. 없어. 이엘피 어딨냐고. 샀는데 여기에. 아 이상하네 진짜. 많이 올랐네. 어디 갔어 이엘피. 이건 사진 거거든요. 안 사진 거구나. 아, 안 사졌네. 내가, 내가 정정한 거구나 이거는. 아 정정해서 정정했다 왜 이렇게 뜨는 거야. 이건 정정한 거. 요게 안 사졌구나 요게. 요거를 사볼게요. 요거. 요거? 얼마에? 좀 잠깐 지켜보자.
망한 유튜브 있는데 거기서 얼공각이라고요? 무슨 얼공, 무슨 얼공? 아직 이 신한 금융, 아, 초이인 걸 증명하시는 거? 아, 진짜? 오케이, 들어가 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요거예요? 어, 너무 귀여운데? 싸대기 <laughs> 쓰리 스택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뭐가 죄송합니다예요. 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왜 혼자 이렇게 싸대기를 이렇게 때리고, 그니까 외치고 있어? 뭐가 죄송합니다예요. 왜 혼자 이렇게 싸대기를 시원하게 이렇게 때-, 때리고 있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얼굴, 얼굴 상해. 뭘 죄송합니다. 유유는. 네, 저번에 제가 왜요? 뭐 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이렇게 올라, 봐봐. 아까 육천, 구천팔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구천육백 원 떨어진 거예요. 네, 동수 스트리머한테. 스트리머한테 무슨 짓을 했어요? 빨리 올라라. 올라, 빨리 올라, 올라. 이러다가 떨어져요. 이거 어떻게? 어, 저 불안한데 이거 떨어질 것 같아. 빨리 결정해줘. 뭘 잘못해가지고 싸대기 이렇게 어떤 동수, 어떤 동수 스트리머가 이렇게 싸대기를 치라고 했어. 그니까 누구야? 동수, 누구, 누가 동수 스트리머가 누가 싸대기를 쳐서 여기다 올리라 그랬어. 누가 그랬어요? 빨리 내가 처단하러 가줄게. 스트리머 셀프로 싸대기 때린다고 했어? 아, 근데 되게 순양이 진짜 잘생겼다. 애긴데 엄청 잘생겼어요. 빨리 올라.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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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모으세요. 빨리. 제가 그냥 올렸다고? <laughs> 순양이님 뭐 하는 거야? 다음에 초대 게스트로 모셔야겠어. 안 되겠어. 우리 집 초대 게스트로 다 같이. 그래, 억장 와르르라고. 지금 싸대기를 누구 이렇게 귀여운 초딩한테 누가, 누가 이렇게 뭐가 죄송해가지고 그래요. 이게, 예, 싸대기를 너무 시원하게 <laughs> 너무 아프겠다 근데. 어떻게 이거? 냅둘까? 아, 다 한 주씩 사니까 마이너스 나도 마이너스 삼십구 원 이거 보이죠? <laughs> 삼십구 원. 투네이션? 투네이션이 뭐지? 투네이션이 뭐예요?
투네이션이 뭐야? 트윕 같은 거? 저 있을 텐데? 어디 있지? 몰라. <laughs> 잠깐만. 어디 있더라? 내 거에 있는데? 정보? 여기 있어요, 있어. 정보에 가면 있는데? 어디다가 뭐 하나 처음에 시작할 때 뭔가 만들어놨는데 뭐 이거 만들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있지 않아요? 김 작가님 빨리 알려줘. <laughs> 김 작가님이 옛날에 해줬는데. 아니 셀트리온 어떻게 된 거야? 이 새끼 또 떨어졌네. 또 떨어졌어. 미쳐버려 아주 이거. 아우 이거 언제, 언제 회복해. 순양이님 진짜 초등학교 이 학년 맞아? 진짜 보고도 믿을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그거예요. 보고도 믿을 수가 없어. 투네이션? 투네이션은 없다. 트윕 있다. 트윕, 트윕. 아, 투네이션 없네. 투네이션? 어? 이거 좀 불안해. 어떡하지? 아, 여기에 매도. 어, 몇 개 있어. 열 개 할게, 열 개. 약간 쫄보니까. 어, 어, 떨어진다. 어, 조졌다. 어떡하지? 매도. 이게 떨어지면 끝이 없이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열 개. 바로 팔아버릴게요. 열 개 팔고, 어, 아까 어디다 걸어놨지? 사십 원? 매도 맞죠? 매도한 거 맞지? 천 원. 이십 주. 계속 팔아야 돼. 떨어지기 전에. 성격이 살인마라뇨. 무슨 소리야. 어, 잠깐만. 얼마 남았어? 얼마 남았어? 저 매도, 매도할게, 매도할게요. 근데 이거 떨어졌을 때, 어, 약간 위험한데 다시 올릴 수도 있어. 그럼 속상해, 되게 굉장히. 마크 던져? 저 마크 안, 안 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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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거 좀 팔고. 팔, 팔아야 돼, 팔아야 돼. 못 판 거, 못 판 거. 이게 쭉쭉쭉 떨어져요, 얘는. 무서워. 많이 팔았다, 그래도. 매도. 잠깐 멈출게요. 올라갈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떨어질, 올라, 올라갔다가, 너, 이렇게 올라갈 때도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약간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내려갈 땐 조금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막 쭉 올라가고 막 이래가지고 어, 지금 올라가는 도중에 내려간 건지 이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저는 이게 차트를 분석하고 들어가면 된다는데 저는 그런, 그런 걸 공부할 수 없어요. 왜냐면 공부하기 싫어.
<laughs> 저 공부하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공부할 수 없어요, 저는. 방은 스플래툰 오덕이에요. 근데 순양이님 엄청 잘생겼어. 화장한 거 아니죠? 화, 화장한 거 아니지? 봐봐, 다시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아까 미체결된 게 이거였다. 이거는 아직 멀었으니까 남은 게 얼마죠, 제가? 사십 주, 사십 주면 괜찮아요. 어, 화장한 거 아닌데 봐봐, 또 다시 올라가잖아. 아까는 다 팔았으면 이제 억울한 거야. 이게 쭉쭉쭉 올라갈 거니까. 뭐 남들에게는 이게 떨어지는, 만약에 이 주식 안 샀다 그러면 그 방금 전에 그 떨어진 순간이 이제 추가로 또 팔렸다, 팔렸다. 오케이. 팔렸어요. 오케이. 남들에게는 이게 추가로 매수할 기회죠, 이게. 누가 여기서 성적 발언했다고? 제가 매니저를 막-, 막았다고요? 성적 발언을 누가 했어? 아, 루마, 루마님, 어, 이거 주식 막 팔고 있느라고 못 봤구나. 어, 오셨어요? 누가 성적 발언했지? 어, 감사해요. 어. 너, 근데 그렇게 크게 막, 막 너무 막 뭐냐. 어, 더 다시 떨어지네. 아까 구천육백사십 원 올려놓기 잘했죠. 뭐라 했어? 뭐라 했는지만 들어, 드러나 보자. 루마님 좀 순화해서 말씀해주세요. 뭐라 했는지. 얼마에 팔아야 되지? 여기다 열 주만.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방송 인기 많다. 이거 저 매일 아침 장 열리기 한 십 분 전 정도? 그때부터 해가지고. 아, 무슨 일인지 몰라요. 음, 아무튼 감사해요. 네, 항상 아침에 주식방송 하다가 게임하고 그다음에 그렇게 해요. 방송이. 네, 팔로우 해주시면 매일 즐거운 주식을 <laughs> 같이 <laughs> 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뭔가 평화로워요. 뭐 없어. 평화로워, 평화로워. 얘도 오늘 올랐다, 많이 그래도. 아니네, 떨어진 거네. 음. 어머, 얘는 뭐 끝도 없이 떨어지네?
얘는 뭐였냐면 이거 추천주였어요. 추천주. 추천주 중에 하나였어요. 여기서. 코엘패션, 조이시티. 에, 어, 어제 추천주는 다들 다 떨어지네. 근데 이엘피를 사야 되는데 나. 이엘피. 어, 매수할게요. 몇 개, 몇 개 살까? 추천? 몇 개 살까요? 이엘피 열 개만 사볼게요. 음, 주문, 오케이. 어, 올랐어요. 매도가 아니고 매도, 매수가 아니고 매도. 반대로 하는 적도 있어요. 반대로 하는 적도 많아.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열 개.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이게 팔면 올라요. 내가 팔면 오르고, 남이 팔면 내가, 내가 사면 떨어지고. 그래서 조금씩 팔면 돼요. <laughs> 여기다 또 열 개. 나만 아는 주식이 없어요. 열 개씩 계속 팔아대가지고. 다 팔렸네. 우와. 매도. 이야, 체결 내역. 사십 원에 내놓은 건 아직 안 팔렸어요. 사십 원에 걸어놓은 거. 네, 미래의 주식왕. 그 슈퍼개미라고 하죠. 미래의 슈퍼개미. 빨리 올라라, 빨리 올라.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마지막 남은 주식을 털겠습니다. 한 주 남았다고? 그러네. 매도할게요. 여기다가. 안 오르네. 떨어져, 떨어져. 왜 떨어져? 오케이, 팔렸고요. 이거 남았습니다. 이제 약간 더 올려도 될 것 같아. 아닌가? 아닌가? 고민되네. 사십 원에 걸어놨다 오십 원으로 바꿨거든요. 사십 원까지 갈 수 있을까? 근데 이 점 몇 프로밖에 못 올랐네, 아직. 좀 더 올릴래. 어, 벌써 팔렸어요. 비싸게 내놨는데 팔려, 팔린 거야? 아니네. 뭐야? 오십 원에 걸어놨는데? 안 올릴까? 가격 바꿀까요? 내릴까? 빨리 팔아버릴까? 어떡할까? 올라, 올라, 빨리. 힘, 힘, 힘 줘! 올라라, 올라!